예, 감사합니다. 글라스존입니다. 오늘은 BMW X1 아, 차량의 룸미러 하이패스 그리고 레인 센서 부분에 지금 탈거가 돼서 지금 부착하고 브라켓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떨어진 룸미러는 이렇게 떨어지고요. 룸미러를 이제 조작을 하실 때 뭐 확 이렇게 조작을 하시다 보니까 여기 붙어 있는 쇳덩어리가 지금 탈착되면서 레인 센서 요 부분까지 같이 이렇게 파손이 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지금 비 오는데 와이퍼도 동작하지도 않고, 그래서 지금 긴급하게 비 오는 날 이렇게 저희 센터에 방문했습니다. 이게 원래 룸미러가 여기 유리 부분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하나도 안 붙어 있죠. 룸미러 자체가 지금 떨어졌기 때문에 아 지금 이제 룸미러도 덜렁거리고 레인 센서도 안 되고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게 비엠더블유에서 되게 빈번한 일인데요. 여기 보시면 이게 여기 이렇게 브라켓이 여기 붙어야 되는데 이렇게 붙어서 룸미러를 부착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이 지금 안 돼서 이렇게 저희 센터에 방문해 주셨습니다. 이제 이건 수리하고 난 후에요, 저희가 블로그에 수리 과정 적어 놓을 테니까요, 참고하셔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BMW X1 차량의 룸미러 고정 브라켓 떨어진 거와 레인 센서 브라켓 고장난 거 수리하는 영상 보내드리고요. 더 궁금한 사항이나 보고 싶은 자료가 있으시면 저희 블로그 더 참고하시면 나와 있으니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글라스존입니다.